네, 오늘은 엘리야의 기, 에스라의 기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을 어, 몇 번을 읽으면서 어제도 우리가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았는데 오늘도 다시 중첩하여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이 에스라가 가지고 있던 마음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긍휼을 베푸셔서 우리가 다 멸하여져도 할 말 없을 정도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악을 그리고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들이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베푸셔서 우리로 하여금 아직도 살아남게 하셨는데 우리는 그 은혜를 잊지 못하고 그 은혜를 유지하지 못하고 또다시 범죄하였사오니 하나님 우리 어찌합니까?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고개도 감히 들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서지도 못하며 우리가 모두 멸하여져도 정말 할 말 없는 사람들입니다라고 눈물로 고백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며 야, 회개 기도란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에스라의 회개 기도의 아주 정석을 봅니다. 우리는 때로는 회개할 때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데 에스라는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 이렇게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성전에 나와 예배 드리려 하는 이 제단의 앞에서 그가 옷이 찢어지고 겉옷이 찢어지고 속옷이 찢어져서 정말로 남루한 채 너무나 슬퍼한 채 큰 소리로 외쳐 기도하는 이 기도를 들으며 그 주변에 있는 성도들이 정말로 같이 자복하고 통곡하여 기도하였다고 십 장 일 절은 기록하고 있는데 뭐 다시 월요일날 보겠지만 십 장 일 절에 보시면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백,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라고 되어 있죠. 그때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남은 게 뭐냐면 그래 그렇다면 우리가 아직 희망이 있으니 지금 우리가 지금이라도 우리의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자라고 하며 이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그러니 오늘도 나의 삶은 변함이 없으면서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시고 한 번만 봐주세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 저는 철저하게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용서가 아니라 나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 그 회개의 가장 큰 힘이라면 오늘도 이 주일에 나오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내가 죄인임을, 그리고 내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부족한 자임과 또 하나님 말씀을 떠나 살았음을 고백하며 이 자리가 다시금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다시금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자리, 우리의 삶을 돌이킬 수 있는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일의 예배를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잘 지내고 우리가 능력 있기 때문에 주님, 저희가 일주일 동안 이렇게 잘 지내다 왔어요. 주님, 새로운 한 주간 또 이렇게 믿음으로 승리하겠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장담하거나 늘 우리의 삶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주 앞에 나올 때에 가장 귀한 자세는 뭐냐 하면, 하나님 저 이렇게 일주일 잘 지냈습니다가 아니라 주님 저는 이렇게 죄인입니다. 주님 저는 이렇게 연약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은혜 붙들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인데, 이 에스라가 무엇을 말하냐 하면 우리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우리를 보내실 때에 그 땅은 이 끝에서부터 저 끝까지 가증하고 죄악된 것이 많은 땅이니 너희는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한 이후에 그 땅의 아들들과 너희 딸들을 결혼하지 말게 하고 그 땅의 딸들과 너희 아들들을 결혼하지 않게 해서 그 땅에 있는 죄악된 것들에 영향을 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면 그 땅에서 너희가 장구히 서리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그 하나님 약속 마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리고 듣지 않은 것처럼 악한 행실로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신 것들을 그냥 따르지 않았다고 고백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의 십이 절에 나오죠. 그런즉 너희 여자들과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며 라고 했던 말씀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렇게 우리가 악한 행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직까지도 다시 살아남아 이 예루살렘의 성전이 지어지고 그리고 포로된 사람들 중에 몇몇이 돌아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셨는데 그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계명을 떠났으니 우리 어찌합니까 하나님? 우리 어찌합니까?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장면이죠. 그래서 보시면 십사 절 말씀과 우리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과 통혼하오리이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그는 그가 하나님 앞에 용서해달라고 붙잡은 게 아니라 하나님 그래도 우리 봐주실 거죠? 하나님 그래도 우리 그냥 또 지나가실 거죠? 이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우리 어떡합니까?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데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 에스라는 아주 늦게 오십 년 후에 온 사람이에요. 그러니 이미 다 벌어진 죄악에 대하여 마치 에스라는 스스로 자신이 죄를 지었듯이 고백하며 마음 아파하고 하나님께 용서가 아니라 죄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어찌합니까? 라고 고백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께 아주 자그마한 소망을 갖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전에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셔서 하나님의 성전에 박힌 못과 같이 우리를 두셨는데 주님, 그 하나님의 성전에 박힌 못과 같이 있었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구하는 장면이 팔 절에 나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아직도 우리가요 주의 전에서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박힌 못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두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다윗이 그런 말을 하죠. 주님, 제가 하나님 나라에 정말로 청소부라도 돼요. 일꾼이라도 돼요. 그 하나님 나라에서 내가 영원토록 살고 싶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주님, 제가요 지금 사람들에게 불리는 왕이라고 불리지만 이 왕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 되셔서 내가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게 가장 큰 기대고 소망이고요. 주님, 제가요 목마른 사슴처럼 날마다 헤매지만 제가 의지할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그들의 인생을 다 하나님 앞에 걸면서도 고백한 게 예수님, 예수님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마치 박힌 못과 같이 이 성전 안에 거하게 되고 하나님 자녀로 거하게 된 것을 은혜로 여기고 아버지 하나님 뽑혀나가는 못이 아니라 이곳 성전 안에 박힌 못과 같이 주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자꾸만 세상 돌아보고 세상의 욕심 바라보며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 붙들고 주의 은혜 붙들고 주의 능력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는 그 은혜들을 우리가 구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 에스라가 기도한 이 기도의 제목은 정말 우리가 꾸준히 때때마다 다시금 읽으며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이 나의 모습은 아닌가, 지금 우리나라의 교회가 우리 교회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그렇다면 그, 그 모습을 두고 저 사람만 없으면, 저, 저 교회만 없으면, 저, 저 단체만 없으면, 마치 요즘 우리가 그렇잖아요. 이 나라가 반으로 갈라지고 갈라지고 또 갈라진 것처럼 이 나라가 정말로 여야 좌우로 또 보수와 진보로, 그리고 또한 이 나라가 또한 남성과 여성으로, 그리고 젊은이와 나이 많은 사람으로, 또한 지역과 지역으로 다 나눠져 있고 갈라져서 저 지역만 없으면, 저 사람만 없으면, 여자들만 없으면, 남자들만 없으면, 이럴 때에 에스라는 먼저 가서 범죄한 이들만 없으면 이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라고 기도하며 자신의 죄를 내어놓고 구했던 이 에스라의 기도와 같이 주님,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누구에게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 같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다시금 우리가 언제 나가 언제 뽑혀도 괜찮은 당연한 못과 같이 뽑혀나갈 인생이 아니라 주의 거룩한 성전에 온전히 박혀서 주의 거룩한 성전 안에 거하는 귀한 못과 같은 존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여 오늘도 이 주일에 예배 드릴 때에 이 예배가 그냥 왔다가 한 시간 가고 돌아가는 자리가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 삶이 변화되는 귀한 자리 되기를, 그래서 그 은혜의 자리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 만나기를 구하는 귀한 날 그리고 귀한 새벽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그리고 하나님 말씀과 멀어졌는지를 압니다. 그리고 마치 그래도 괜찮은 것처럼, 그래도 잘 지내는 것처럼, 그래도 죄인이 아닌 것처럼 뻔뻔하게 그리고 또한 태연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양심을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아버지 하나님 신앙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사 주 앞에 눈물로 자복할 수 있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며 주 앞에 나와 회개하며 그래도 우리에게 아직 소망이 있다고 고백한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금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사오니 이 말씀을 소망 삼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셔서 주 앞에 나올 수 있는 거룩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의 전에 나올 때마다 그렇게 우리 성도들의 심령을 깨우시고 일으키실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